2025년 9월 20일 하나님 주신 메시지입니다. 잠언 4장 19절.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오늘 기도 가운데 저는 축구 경기를 보았는데 경기가 막 시작되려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경기가 시작되고 공을 차려는 첫 선수를 보니 황당하게도 그렇게 공을 차려다가 헛발질을 하고 고꾸라져 쓰러지더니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함에 시작도 하기 전에 공도 만져보지 못하고 선수가 쓰러져 구급대가 출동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훈련되지 않은 자가 공도 만져보지 못하고 쓰러지듯이 휴거에 훈련되지 못하고 준비되지 못한 자는 버려지고 큰 재앙을 만날 수 있음을 이러한 장면으로 알려주심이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멀리서 무서운 먹구름이 다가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먹구름을 피해 가까이 가지 않았는데 어떤 사람들은 하늘을 올려다 볼 생각이 없었고 그 먹구름 속으로 스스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먹구름은 무지막지한 폭우를 쏟아냈는데 그렇게 먹구름 속에 들어간 자들은 폭우에 휩쓸려 큰 고난을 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앞으로 우리에게 큰 재앙과 환난이 다가와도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것을 모르는 자들은 스스로 폭우 속으로 들어가는 자들과 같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미가서 2장 3절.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당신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되고 훈련된 선수와 같고 먹구름 속으로 들어가듯 스스로 재앙의 길로 들어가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어떤 한 사람을 보았는데 그는 스스로 자신의 팔과 다리를 잘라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이 미치지 않고서는 어떻게 자신의 팔과 다리를 잘라낼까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왜 이런 행동을 할까 하고 보니 그는 장난감처럼 자신의 팔과 다리도 언제라도 다시 붙이고 싶으면 붙일 수 있다 여겼습니다. 그러나 잘라낸 후에는 결코 팔과 다리를 이어 붙일 수 없었고 떨어져 나간 팔과 다리는 썩어 다시 사용할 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신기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떨어져 나간 자들은 떨어져 나갔음에도 스스로 생각하기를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해 주실 것이라 생각하며 그 모습이 잘려져 썩은 팔과 다리와 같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당신은 진정 주께 붙어있는 살아있는 지체입니까? 아니면 그 몸에서 떨어진 팔과 다리임에도 다시 이어 붙일 수 있다 여기는 썩은 믿음은 아닌지요? 당신이 지금이 마지막 때요, 곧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도 모르고 하나님께 떨어져 있는 썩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는 공을 찰 수 있을 것이라 여겼다가 쓰러진 선수와 같을 것이며 먹구름을 보지 못하고 들어가는 재앙 속의 사람들과 같으며 떨어진 팔과 다리를 다시 이어 붙일 수 있을 것이라는 사람과 같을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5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신앙의 사람이라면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훈련된 신부가 되시고 먹구름 속으로 들어가듯이 스스로 버려져 재앙으로 향하며 잘려진 팔과 다리와 같은 버려지는 지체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매일 놀라운 뜻을 주시고 훈련되지 못하고 스스로 재앙의 길로 가며 잘려져 버려지는 지체들이 있음을 알려주시며 우리로 깨어 훈련되고 준비되기를 바라시며 뜻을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